오늘은 서울 한강에 위치한 한강유람선 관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그 영동대교, 그 다음에 청담대교, 청담대교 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여름에 한강에 와서 시원한 강바람 쏘이니까 말 그대로 시원하고 좋네요. <laughs> 자, 여기 청담대교 전철이 지나가고 있네요. <laughs> 시원하고 좋습니다. 그것도 안 돼도 뒤에 제트스키. 저쪽에 한강 뚝섬 공원. 저쪽에 강변북로가 보이고요. 어쨌든 시원하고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여기 서울 한강대교, S 영동대교, 청담대교, 잠실대교까지 한강유람선 타고 한 번씩 강바람 한번 쐬러 오시죠. <laughs> 시원하고 좋습니다.